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는 지금 오늘 사실 조금 바쁜 일정이 좀 있어서 일을 보고 옥상에 또 올라왔는데요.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근데 오늘 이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이 비치백봉이 흔들흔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넓게 벌어져가 있는 수형이에요. 이게 어느 순간에 휘어짐이 또 심해져 가지고 이렇게 수형이 맞춰졌는데, 아, 요거 지금 어, 당장 분갈이가 필요로 한 것 같아요. 바람이 불다 보니까 네, 목대가 똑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까지는 안 가겠지만 그래도 얼른 네, 후딱 네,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워낙 많이 벌어져가 있다 보니까 화분도 조금 안정감 있는 거 요거보다 좀 큰 사이즈로 네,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비치백봉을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와, 위에서 어, 이 수형을 잡으려고 하니까 목대 부분을 커팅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게 세 몸이 합식이 되다 보니까요. 원래는 이제 한 몸이었는데 어, 나눠졌죠. 그래서 어, 세 몸이다 보니까 목대 길이가 이 정도 되는 거를 다 커팅을 해버렸습니다. 커팅을 하니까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깊숙이 심어주니까 다 수형이 이렇게 모아졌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요 아이들이 자구가 없었어요. 근데 요번 어, 여름에 요 아이들 영양을 좀 넣어줬더니 자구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얼굴 바로 밑에서 어, 그 자구 말고 꽃대처럼 나오는 식으로 어, 자구가 나와가지고 지금 요렇게 풍성한 수형이 어, 된 겁니다. 밑에도 어마어마하게 아유, 네, 자구가 많이 생겼어요. 일단은 이렇게 안정감 있게 모아서 어, 심어줬습니다. 그렇게 요렇게 모아서 심어줘도 어, 시간이 지나다 보면 다시 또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밑에 어, 그 흙에 잠기는 부분, 그 부분이 굳이 네, 많이 파묻힐 필요 없고 길 필요 없으니까 그냥 커팅 해버리고요. 어, 요렇게 그냥 생장이 빠른 아이들, 어, 뿌리도 금방 내고 성장 속도도 빠른 아이들은 아, 그렇게 커팅을 좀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심어줬어요. 요 화분 아시죠? 큰 아이가 들어가 있었던 화분인데 요거를 네, 여기 몸하고 맞으니까 균형이 맞으니까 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렇게 심어주고 또 어, 이 자구가 있고 뭐 두 개씩 다른 아이들은 뭐 얼굴이 굉장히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요, 그래도 철사, 네, 요거를 좀 지지를 좀 몇 개 해줬습니다. 요거는 곁가지가 요렇게 많이 여기 몸에서 가지가 길게 이렇게 옆으로, 아마 이게 어, 얼굴이 무겁고 네, 목대가 조금 또 여리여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안 벌어졌을 건데 수형을 안 잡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 자구 한 개가. 그래서 엄마 얼굴하고 비슷하게 커진 요 아이가 이렇게 벌어지다 보니까 수형을 맞추기가 어려워서 요거 원형용 철사로 다시 또 지지를 해서 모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풍성한 수형이 되었는데요. 와, 진짜 요 아이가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이렇게 큰 아이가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에 네, 이렇게 많이 그 영양 알갱이 <laughs> 조금 넣어주는 바람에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서 다시 네, 이제 좀 자리 정리를 좀 해서 뒤쪽으로 넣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분갈이한 아이가 여기 있던 양이분에 있던 파이브스타인데요. 어, 이 파이브스타는 위에서 보시면 수형이 이렇게 약간의 그 넓게 평면으로 어, 이렇게 넓은 네, 그런 식으로 어, 수형이 어, 이루어졌습니다. 처음에 이 자구 얼굴이 많을 때는 이 화분이 요 틈 사이가 안 벌어질, 안 벌어질 정도로 정말로 빽빽한 수형이었는데요. 요번 여름에 잎장 다 떨구고 어, 그리고 음, 힘들어서 요런데 살짝이 뭐 까맣게 요렇게 자꾸 지금 자구가 요렇게 떨어져요. 이게 잎장이 여기도 이렇게 자꾸 떨어지고 이게 지금 엄청 약해져가 있다는 뜻인데 아마 이게 목대가 이상이 없을지 모르겠어요. 약간 불안불안하던데 그렇다고 이거를 지금 음, 군생으로 되어 있는 거를 낱낱이 잘라 본다고 다 이렇게 떨굴 수는 없잖아요. 커팅 해버릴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은 밑에 쪽에는 여름이 아니면 어, 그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면은 뿌리 부분이, 뿌리가 달려있는 목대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땅에 파묻히는 부분이 어, 썩을 겁니다. 썩으면서 요 위쪽에 다시 이제 어, 목대 있는 부분을 조금 깊숙이 넣어서 거기서 뿌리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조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요 상태에서 요 아이들이 어, 조금 깊숙이 파묻혔습니다. 그래도 약간 좀 드러나긴 드러나는데 저 나름대로는 이거를 깊숙이 파묻는다고 파묻었는데 어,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그래서 불안불안합니다. 음, 요 상태로 어, 지금 얼굴을 좀 많이 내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화분은 이렇게 입구가 넓은 화분을 선택해서 심어줬는데요. 네, 잘 자랄지는 의문이에요. 제가 겉으로 볼 땐 다 똑같은 것 같아도 다시 건강하고 좋아 보여도 이 자세히 보니까 한 개 한 개 목대가 다 문제가 있네요. 원래는 어찌나 네, 여기 여름에 더웠던지 어, 정말 아, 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멀쩡한 아이들도 하나하나 다 봐야 될 것 같은데, 에오니엄 속 아이들, 저런 아이들은 아마 어, 이 얼굴이 조금 이상하면 목대가 이상하게 표가 날 건데, 요런 아이들은 괜찮은데요. 목대가 또 금방 이렇게 말랑말랑해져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상태가 안 좋으면 어, 다른 이런 에오니엄 속 아이들에 비, 아, 아, 다른 요런 에케베리아 속 아이들에 비해서 목대가 금방 표가 납니다. 이 길이가 길기 때문에. 그래서 저런 괜찮은 아이들은 놔두고 요것도 지금 제가 옮겨야 될까 봐요. 지금 어, 한번 다 살펴보고 조금 깊숙이 넣고 입구가 넓은 쪽으로 한번 흑사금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분갈이를. 그래서 요거 지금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심어주고 또 음, 요 아이는 또 굉장히 건강한 아이인데 실크베일이 건강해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주려고 했는데 아, 요 아이가 묵은둥이가 되다 보니까요. 너무 네, 목대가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불안불안해요. 그래서 요 아이도 똑같아요. 요 아이에 비해서 요 아이가 더 묵은둥이고 정말로 이 고목이더라고요. 고목. 그래서 요거를 지금 요 아이도 음 낱낱이 일부러 개체를 어, 나눌 필요는 없잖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어, 밑에 부분이 그냥 썩게 만들고 어, 위에는 그 목대였던 부분을 조금 넣어서 거기서 다시 어, 뿌리를 받을 수 있도록 깊숙이 심었습니다. 그래서 입구가 넓은 쪽으로 어, 심어준 이유가 여기 다 파묻히도록 목대가 이 정도 됐는데 요 정도밖에 안 보이잖아요. 요거는 지금 앞쪽이라서 조금 높은데 요 뭐, 어, 토화가도 있고 그래서 어, 요 외에는 삐딱하게 다 이렇게 좀 파묻혔어요. 이 정도 길이 있던 목대를. 그래서 어, 이 뿌리를 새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상태가 요 아이도 너무 고목이라서 위험하고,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지금 건강하지가 못해요. 자꾸 입장을 떨구니까. 그래서 어, 조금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뭐 어, 괜찮지 않을까. 이 분갈이 해주면서 어, 또 어, 살충약도 넣고 그렇게 좀 했는데 병해뚝 효소도 좀 집어넣고 내, 제 나름대로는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요. 네, 흙을 좀 믿고 어, 좀 기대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새 아이 어, 분갈이를 했으니까 조금 네, 진저리를 하고 또 이제 저 흑사금 분갈이를 이어서 할 겁니다. 어, 계속 하다 보면은 또 정말로 뭐 하나하나 다 손을 봐야 되는 그런 실정이라는 게 표가 날 것 같고요. 아무튼 요렇게 어, 분갈이 했고, 그리고 어, 어제 그제 하루 네 지났죠. 그제 분갈이한 요 아이 어, 팅크벨금도 사실 요 아이 생 어, 하나가 네, 떨궈져서 떨구고 요 아이도 목대가 한 두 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앞쪽에 잠깐만 내려볼게요. 요 키 작은 아이, 요 아이도 어, 커팅해서, 아, 요쪽이구나. 요 두 개가 커팅해서 심어줬습니다. 아, 흑사금 여리여리할 때 그 목대 부분이 쪽 말라 들어가는 거 아시죠? 할머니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데도 얼굴은 표시가 안 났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아이도 지금 음, 팅크벨금도 사실은 화분은 같지만 새로 심어준 어, 상황입니다. 요거는 어, 그때 같이 심어줬고, 그리고 어 이제 네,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요 아이들 오, 하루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야, 잠깐만요. 그래도 뭔가 모르게 건강하게 보입니다. 어, 요 레드타는 워낙 안 좋았고 지금 네, 시치코시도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마케베니아 금도 어, 여기 여기서 지금 앙팡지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표가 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얼굴을 좀 더 만들겠죠. 얼굴을 굉장히 웃자라서 얼굴을 작게 된 상황인데, 지금 요거보다는 뭐 화분을 작게 썼지만은 그래도 요거보다는 좀 커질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 어 요 아이는 음, 이름이 휴밀리스인데, 휴밀리스도 다 이게 얼굴만 남아있는 아이인데도 그래도 건강하게 보이네요. 암튼 어머나, 이거 확실히 분갈이를 해주고 나니까 어, 건강하게 보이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야무지게 심어진 로즈킹금 요 아이도 요렇게 어, 좀 뭔가 모르게 생기가 좀 있어 보이고요. 아유, 네. 정말 네, 분갈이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엉망으로 되어 있을 때는 어, 분갈이가 네, 저, 그 바로바로 안 해줬을 때는 아유, 조금 더 살아나기를 기다리면서 또 분갈이 그 할 그 환경이 온도가 좀 낮춰지기를 바라면서 기다렸, 기다렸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네, 날씨가 좀 선선해지면서 분갈이를 네, 해놓은 아이들이 확실히 더 건강하게 가진다라는 게 표가 진짜 나, 나기는 나요. 전부 다 요런 아이들도 금방 라즈베리 아이스인데 벌써 여기 힘들어갔어요. 어머나, 너무 신기하다. 요런 아이들은 날씨가 네, 낮으면 금방금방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어, 온도 때문에 문제인데. 아, 진짜 확실히 네, 요런 아이들도 힘들어갔어요. 지금 분갈이 해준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오, 요 아이는요 윤기까지 살짝 네, 윤기까지 나옵니다. 요게 어, 분갈이 잘해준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뭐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내 물에 있었던 아이라서 그냥 네, 요 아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서 살짝 윤기 나오네. 아유, 암튼 네, 네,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분갈이를 네, 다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훨씬 건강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영상 마치고 몇 아이들도 분갈이하고 여기 새로 정리해서 이제 큰 아이 분갈이 한 아이들을 어, 예쁘게 예쁘게 좀 앉혀보도록 할게요. 아우, 네, 뿌듯하네. 그래도 오늘, 오늘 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밖에 일도 많이 보고 분갈이도 큰 아이 세 개나 분갈이를 했네요. 네, 요렇게 옥상 다육 소식 네, 휴일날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